아이폰17프로 구매를 고민 중인 SK 고객님들, 자급제로 살지 통신사폰으로 살지 헷갈리셨죠? 오늘 그 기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사용 중인 핸드폰 요금제가 69,000원 이상이라면 통신사폰, 그 미만이라면 자급제폰이 더 유리합니다. 자급제폰의 가장 큰 장점은 사용하던 요금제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죠. 그래서 얼마 전까지는 통신사 개통 시 초반에 요금제 올라가는 게 부담스러워서 자급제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. 기존 요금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할인까지 받을 수 있다면 굳이 할인이 없는 자급제를 살 이유가 없겠죠? 2025년 10월 중순 기준 실제 조건을 예로 들어볼게요. 현재 SK에서 69,000원 요금제를 사용하는 고객이 아이폰17프로 256기가를 구매할 경우 자급제는 쿠팡 기준 178만 2천원, SK 기기변경 시 평균 약 17만원 할인된 161만 2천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즉 69,000원 이상의 요금제를 사용 중이라면 기존 약정, 결합 그대로 유지하면서 기계값만 더 할인받는 셈입니다. 그러니 이제는 요금제 69,000원 이상이면 통신사폰, 그 미만이면 자급제폰 이렇게 구매하는 게 낫다. 이 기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조금이라도 유익했던 영상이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소비자분들께 도움되는 자료들 많이 업로드할 테니 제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